진짜는 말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실력으로 보이는 것입니다. 삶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목회 현장의 열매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약속합니다. 저는 사람을 좋게 하는 사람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으로 살 것입니다. 시대의 조류와 대세를 따르지 않고 목숨 걸고 말씀 따라 살 것입니다. 또한 이제 저에게는 육신의 아버지 어머니 외에 영적인 아버지 어머님이 생기셨습니다. 우리 김상용 목사님 사모님, 부모님처럼 잘 모시고 섬기며 그 귀한 목회 사역을 배우고 뒤따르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성도들에게 약속합니다. 다시는 목회자로 인해 아프게 만들지 않겠습니다. 더 이상 상처받고 조롱받지 않게 하겠습니다. 내 목숨 바쳐 지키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물맷돌교회 성도들에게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름도 빛도 없이 저 시골에서 목회하셨지만 우리 아버지 안봉기 목사님, 어머니 주한나 사모님의 헌신과 희생이 저 같은 놈을 이렇게 존귀한 자리에 세우신 줄 믿습니다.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. 오늘 이 명예로운 자리도 와주십사 부탁했지만 우리가 가면 거리적거린다. 너는 이제 김상용 목사님, 배진희 사모님을 아버지 어머니처럼 모셔라. 결국엔 이 자리에도 오지 않으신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.